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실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깐 여기서 푸는 시크릿 퀴즈. 지금 무대 위에 몇 명이 있을까요? 이것을 맞추는 친구들에게는 추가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꼭 맞추시기를 바래요. 이제 함께 더 찬양해 볼까요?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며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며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우릴 향한 주 사랑.
오늘 본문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믿음으로 우뚝 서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해요. 여러분은 가장 아끼고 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잃어본 경험이 있나요? 잃어버렸을 때 어떤 마음이 들죠? 아마도 밤새 그것을 찾아서 막 헤매면서 너무너무 답답해할 것 같아요. 잠도 오지 않고 또 밥도 먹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잃어야 하는 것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랑하는 엄마와 또 아빠를 떠나보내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를요, 오늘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해요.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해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러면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결코 어리지 않았어요. 이때 나이가 무려 칠십오 세입니다. 그때 아마 아브라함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도 같아요. 오, 나에게 아들을 주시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생각해보면 이 칠십오 세라고 하는 나이가요, 굉장히 할아버지예요. 근데도 그는요, 그 사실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아들을 주시지를 않아요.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하갈이라고 하는 여자 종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하갈을 통하여서 누구를 얻었느냐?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게 돼요. 그런데 그 아들을 얻을 때 나이가 팔십육 세였어요. 그러니까 십일 년을 기다려도 아들이 없었던 거예요. 이 아브라함은요, 계속해서 기다리다가 드디어 백 세라고 하는 그 나이에 이삭이라는 아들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자그마치 이십오 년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 이 퀴즈의 답을 알려줄게요. 아브라함이 이 이삭을 얻기 위해서 몇 년을 기다렸느냐? 자그마치 이십오 년을 기다려요. 여러분, 이십오 년 기다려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약속을 할 수는 있죠. 그런데 그 약속을 하고 나서 언제 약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이십오 년 동안 기다려봤냐고요.
그리고 나서 이 아들이 몇, 아들이 몇 세에 태어났어요? 백 세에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백 세에 얻은 그 아들이 얼마나 얼마나 사랑스러웠겠냐고요. 다시 아들을 낳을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러니 이 아들은요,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꾸고 싶지 않은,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본문 앞에 보면 기가 막힌 명령을 한 가지 하세요. 그게 뭐냐? 이 절에 보니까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너에게 일러준 한 산에서 거기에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될 그런 이야기예요? 기가 막혀서 말도 나오지가 않아요. 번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여러분 혹시 알아요? 제사를 지낼 동물을요, 데리고 오잖아요. 데리고 오면 그 동물을 칼로 죽여요. 그리고 나서 그 팔다리를 각각을 다 잘라내요. 그리고 나서 배를 갈라서 내장을 모조리 다 꺼내요. 그리고 불 위에다가 다 올려놓고 모조리 다 태우는 그런 제사예요. 그런데 지금 누구를 번제로 드리라고요? 이십오 년 만에 얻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이삭을 죽여서 제사를 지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친 짓을 아브라함이 시작을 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들을 데리고 이 번제에 쓸 나무를 가지고 삼 일 길을 떠납니다. 삼 일의 길을 그 걸어가는 동안에 이 아브라함, 아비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까요? 삼 일 동안 얼마나 얼마나 고민했을까요? 눈 한쪽만 살짝 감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 이 아들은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이 바보 같은 아브라함이 그 길을 그냥 묵묵히 막 걸어갑니다. 그런데 그 삼 일의 길을 걸어가는 그 길에 아들이 물어요. 뭐라고 묻느냐? 아버지, 제사 지낼 짐승은 어디 있나요? 여러분, 그 말을 듣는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까요? 정말 피눈물 나는 그런 심정 아니었겠어요?
아들아, 네가 그 제물이야. 이 말을 하고 싶고 어쩌면 이 다시 이 길을 돌아가서 다시 집으로 가고 싶은데 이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해요. 아들아, 그건 하나님이 예비해 놓았어. 얼마나 얼마나 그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이 들었을까요? 구 절에서 십 절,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멘. 이 장면을 이삭의 관점에서 여러분 한번 살펴보자고요. 아버지가 제사 드릴 장소에 도착해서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나무를 제단 위에다가 벌려놓았어요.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나를 잡아서 밧줄로 꽁꽁 묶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배신감이 이루 말할 수 없지 않았겠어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을 죽이려고 줄로 꽁꽁 묶는다라고 한번 생각해봐요. 이런 미친 짓이 어디 있냐고요. 그런데 그렇게 묶인 채로 나무 위에 올려놓아요. 묶인 것도 미치겠는데 아버지가 무슨 짓을 해요 지금? 손에 칼을 잡고 자기에게 뚜벅뚜벅 걸어옵니다. 뭐 하려고? 나를 죽여서 제사 지내려고. 여러분, 공포 스릴러의 한 장면 아니에요? 아버지가 칼을 들고 나를 죽이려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아버지의 마음은 또 어떠했겠냐고요. 목사님도 자녀를 키우기에 이 장면을 떠올려 보면요, 정말 상상하기조차 싫어요. 그럼에도 이삭은 몸부림치지 않아요. 그렇게 이제 아들을 죽이게 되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에요. 이대로 내버려두면 가장 최악의 새드 엔딩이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죽여서 제사 받으시는 그런 무자비한 하나님이 되어버리고 말아요. 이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이 얼마나 얼마나 급박한 상황이었을까요? 단 일 초만, 단 이 초만 늦으면 그냥 아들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상황을요, 다 지켜보고 계셨어요. 그리고 급하게 부르시는데 두 번이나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얼마나 얼마나 급하게 부르셨겠어요. 지금 이 아이가요, 여러분, 죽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이제 퀴즈의 답인데, 두 번째 퀴즈의 답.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삭이 죽으면 그 약속의 성취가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답을 다시 한번 불러줄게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삭이 죽으면 그 약속의 성취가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 내게 아끼지 않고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하나님의 테스트에 아브라함은요, 통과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굉장한 믿음이 아니겠어요? 그 누가 자기 자식을 번제로 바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진짜 번제로 받으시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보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은요, 그를 너무나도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하셨을까요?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필이면 왜 수컷의 양, 그 양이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을까요? 이 숫양은 도대체 뭔 죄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숫양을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서 번제로 드리게 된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이 숫양이 누구를 의미하느냐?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죄가 없는 예수님이 죽으신 것처럼 죄가 없는 숫양이 이 이삭을 대신해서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여호와 이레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이런 의미예요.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들을 채우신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우리가 삶의 문제와 각종 어려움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그때 누구를 찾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놀라운 신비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히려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서 나를 가리켜 맹세한다 라고 하는 말을 기억해야 돼요. 그 당시 사람들은 자기보다 큰 사람을 가리켜서 맹세를 했어요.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 더 크신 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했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맹세한 일이면요, 반드시 이루어져요. 내가 가장 아끼고 또 사랑하는 아들도 나에게 주려고 했던 것을 내가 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줄 것이다. 너의 후손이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을 것이다. 바다의 모래와 같을 것이다. 너의 후손들이 적군과 싸워서 이겨서 승리하고 그 땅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기가 막힌 축복이에요. 게다가 십팔 절을 보니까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너의 후손들로 인하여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너 아브라함이 나의 말을 다 지켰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브라함 한 사람의 그 믿음의 순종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게 된 거예요. 아브라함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과 그 후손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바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이 그냥 방치하지 않아요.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때로 고통 가운데서 여러분 신음하고 있어요. 그럴 때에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붙잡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도와주실 거예요.
여기서 시크릿 퀴즈 하나 더 낼게요. 그렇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끝까지 어, 믿으실 건가요? 믿는 친구들은 아멘으로 답을 적어서 목사님에게 보내주면 돼요. 여기까지 맞춰야 총 오 달란트가 지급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와 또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실 풍요로운 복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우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마음속에 굳게 믿으며 한 주 동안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설교 푸는 십 달란트 받는 퀴즈. 첫 번째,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낳기 위해서 몇 년을 기다렸을까요? 두 번째, 이삭이 죽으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 숫양이 신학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퀴즈를 맞춘 친구들은 어, 목사님에게 답을 보내주면 어, 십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 주간도 또 승리하세요. 안녕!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하여 주심이 오늘 말씀을 들으며 아브라함의 믿음의 순종을 본받아서 우리 또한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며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